어서오세요. 더 오토캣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2025 BMW X8 자세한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5 BMW X8은 BMW 라인업 중에서도 플래그십 SUV로 자리매김하며 한층 더 강력하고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kidney 그릴이 적용되어 한눈에 BMW임을 알 수 있으며 이전 모델보다 더욱 커진 그릴 크기와 세로형 패턴으로 인해 한층 더 웅장하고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그릴 양옆으로는 슬림한 레이저 LED 헤드램프가 자리잡고 있으며 주간주행 등이 날카롭게 디자인되어 미래지향적 느낌을 줍니다. 측면부를 보면 쿠페형 SUV 라인이 그대로 살아있어 X6보다도 더욱 스포티하고 유려한 곡선을 보여주고 있으며 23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되어 차체 밸런스를 완벽하게 살리고 있습니다. 후면부에서는 wide tail lamp가 적용되어 차폭이 더욱 넓어 보이며 범퍼 하단부에 대구경 dual 머플러가 배치되어 강력한 SUV 퍼포먼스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5 BMW X8 실내는 럭셔리 플래그십 SUV답게 최고급 소재와 첨단 기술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BMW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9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의 곡선형 유리 패널로 이어져 있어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감각을 전달합니다. 인포테인먼트는 최신 eDrive 9 시스템이 탑재되어 보다 빠르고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음성인식과 제스처 컨트롤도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새로운 디자인으로 손에 착 감기는 그립감을 제공하며 기어 selector는 크리스탈 소재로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했습니다. 센터 콘솔에는 터치로 조작 가능한 공조 패널과 수납 공간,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되어 있고 전체적인 인테리어 조명은 ambient light로 은은하면서도 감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뒷좌석 공간은 X7보다 쿠페 roofline으로 인해 약간 낮아졌지만 성인 남성이 앉아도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또한 4존 독립 에어컨, 리어 디스플레이, 마사지 시트까지 탑재되어 있어 VIP를 위한 SUV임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이번 2025 BMW X8은 X8 M60i Slip 모델 기준으로 4.4리터 V8 twin turbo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530마력, 최대 토크 76.5kg, M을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4.2초로 대형 SUV임에도 스포츠카 수준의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변속기는 8단 스텝트로닉 스포츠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었으며 BMW Slip 시스템과 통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전륜과 후륜의 구동력을 효율적으로 배분해 줍니다. 서스펜션은 Adaptive M Suspension Professional이 적용되어 승차감과 코너링을 모두 만족시키는 세팅이 가능하고 Active Roll Stabilization 기능으로 고속 코너링에서도 차체가 기울어짐 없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면 2025 BMW X8e 기본 시작가는 약 1억 8천만 원에서 2억 원 초반대로 예상되고 있으며 X8M 모델의 경우 옵션과 세금을 포함하면 2억 5천만 원 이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는 국가별 세금과 옵션 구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5 BMW X8e 외관, 실내, 성능, 가격까지 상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로 찾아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더 오토캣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